네, 안녕하세요. 이화랜드입니다. 다육이 농장 화분 전문 판매점, 어, 공짜로 드리는 흙, 대단히 멋진 아, 흙. 왜? 다육이를 잘 키우는 흙이니까. 자, 오늘은 다육이 구매하셨어요? 화분 구매하시면, 어, 그렇게 잘 키우는 이화랜드 아이들만큼이나 잘 키우는 흙을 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락분 원형을 제가 소개합니다. 어, 그동안에 소개를 못했어요. 그러게요. <laughs> 아메, 세상에 나 이렇게 심고 싶다, 그죠? 자, 오늘은 락분 원형, 어, 가겠습니다. 락분 사각분 보셨어요? 얘요, 얘는 효식분. 자, 요런 아이들 오늘 소개합니다. 자, 소개에 앞서 <laughs> 자, 다육이 구매하셨어요. 흙을 털어왔지요? 어메, 가장 급한 게 흙이에요? 아이고, 뭐가 급해요. 자, 화분 먼저 구매하십니다. 그러면 얼마치? 육만 원 이상 구매하면, 자, 쑥쑥이 이 킬로그램짜리 오천 원 판매하는 쑥쑥이 드립니다. 십이만 원 이상 구매하면 쑥쑥이 오 킬로그램 만 원 판매하는 쑥쑥이 드립니다. 아, 이제 지금부터는 택배비가 얼마예요? 사천 원이잖아요. 제가 부담하고 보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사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쑥쑥이 십 킬로그램 이만 원, 택배비 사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해당하는 걸 제가 부담하고 보내드립니다. 지렁이 응가토가 들어간 친환경 배양토를 베이스로 하고 열 가지 살균, 살충, 무름약까지 추가해서 열세 가지가 넣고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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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 어, 대한민국의 다육맘이라면 모두 다 알고 있는 쑥쑥이를, 어, 금액만큼 구매하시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락분 원형, 어, 그냥 번호로 하셔도 됩니다. 제가 원형과 사각을 구분하기 위해서 원형이라고 썼지만, 자, 아, 사각은 어떻게 생겼냐면요, 다른 영상에 있어요. 이렇게 이게 사각이죠. 락분, 이게 락분이라고 써 있잖아요. 락분 사각. 자, 그러면 지금부터 락분 원형 말 그대로 이십 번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냥 락분 이십 번. 어, 자, 그렇게 갑니다. 락분 이십 번. 어, 자, 사이즈는 저는 이렇게 잽니다. 외형을 잽니다. 네, 외경, 외경. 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외경입니다. 외경. 자, 내경은, 네, 이거 이제 외경, 외경. 자, 그 다음에, 자, 높이가 십 센티미터. 자, 지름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십 센티미터인데 크기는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색감은 지금처럼 보이는 색감이 골고루 섞어갑니다. <laughs> 자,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짠짠짠짠짠.
자, 십일 점 오 곱하기 십, 하나는 만 이천 원, 다섯 개 육만 원, 열 개 십이만 원. 오늘 열 개 구매하시는 구독자님이 저한테 아니 왜 요새 이 락분을 소개 안 하냐, 어, 깜짝 놀랐어요. 자, 이 락이라고 써있죠. 도엔도 화분은 소성토를 가지고 만들고 천이백팔십칠 도에 두 번 구워서 나오기 때문에 다육이에 가장 적합한 다육이 집이라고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락분 이십 번 십일 점 오 곱하기 십, 하나 만 이천 원, 다섯 개 육만 원. 자, 색감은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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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예, 특별히 좋아하시거나 특별히 거부감이 있는 색상은 말씀하시면 빼고 더하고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락분 이십일 번. 자, 어, 지금은 이렇게 됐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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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십사. 맞지요? 그리고 높이. 오메, 높이가 같구만 그려. 자, 맞지요? 응. 자, 라, 어, 락, 원형 락분 원형 이십일 번 십사 곱하기 구 점 오 혹은 십이 될 수 있습니다. 한 개 만 팔천 원, 다섯 개 구만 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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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제가 여기서 다시 한번, 어, 구독자님께, 어, 양해 구합니다. 자, 락분을, 어, 맞아요. 짠, 짠. 요 락분 원형 이십일 번 갑니다. 이렇게 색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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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감. 짠, 짠. 네 개, 다섯 개. 자, 어머, 보니까 이렇게 노랑이 똑같아도 하나는 거품이 있고 하나는 거품이 살짝 없잖아요. 그런데 섞여 갑니다. 그런데 섞여 갑니다. <laughs> 응, 참, 그, 이, 저희가 이제 공방을 가 보잖아요. 그러면, 아니, 거품 달라고 그랬는데 왜 안 거품을 보냈디야? 섞어갈 수 있습니다. 네, 섞어갈 수 있습니다. 자, 락분 이십일 번은 요런 칼라, 어, 이런, 이런 색상이고, 아, 여기 어디까지, 예, 자, 요런 색상입니다. 제가, 어, 골고루 섞어 갑니다. 자, 락분 이십, 원형 이십일 번. 자, 락분 원형 이십이 번. 아이고, 색깔이 아까도 진작에 이 색으로 뭐. <laughs> 자, 어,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살짝 거품 형태죠? 아, 안 거품이잖아요. 섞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어찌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공방에서 가마에서 들어갈 때까지는 같은 공정이나 가마에서 나오고 보니 거품이 살짝 보이기도 하고 거품이 안 보이기도 합니다. 자, 락분 원형 뺄까요? 예, 락분 이십이 번. 예, 아이고 좋아라. 쓰기 가장 좋아요. 자, 안정감이 좀 있고 색감이 예쁘고. 자, 십육, 어머, 야는 또 십칠 센티미터요. 뭘 보고 쟀디양. <laughs> 자, 십육 혹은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맞죠? 십이 센티미터. 자, 같은 이렇게 이렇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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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이라고 써있죠. 자, 도엔도에 지금도 어머님이, 그리고 자녀분, 아, 아드님, 그리고 예은분이라고 나오는데 예은분도 그런 가족사의 사정이 있다고 합니다.
에이, 그것까지 밝히면 안 되죠. 자, 그 도엔도에 지금 우리나라에 십 년이 훨씬 넘게 다육맘 생활을 하면서 화분을 만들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우리 매니아, 다육이를 사랑하는 마음을 지극히 잘 안다는 거죠. 자, 락분 원형 이십이 번 십육 곱하기 혹은 십칠, 십이 높이는 하나에 이만 사천 원, 다섯 개에 십이만 원. 자, 칼라는 요렇게 갑니다. 짠짠. 아이고 어두워라. 갑니다. 짠짠짠짠짠짠짠짠 짠. <laughs> 자, 락분 원형 이십이 번이죠. 원형하지 않으셔도 이십이 번은 원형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아이고 좋아라. 어, 십이월 달에 원형 이십삼 번 많이 구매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저도 오늘 아침에 전화 받았습니다. 아이고, 애기들이 커가지고 이십삼 번에다 <laughs> 더 커야 쓰겄어. 기다리세요. 자, 어, 락분 이십삼 번. 자, 사이즈요? 어머, 이십. 맞지요? 외경을 잽니다. 자, 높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혹은 십사까지 갑니다. 자, 하나는 삼만 육천 원, 네 개 십사만 사천 원. 아, 쑥쑥이 얘기 안 했어요. 그래도 갑니다. <laughs> 그래도 갑니다. 자, 육만 원에 이 킬로그램, 십이만 원 오 킬로그램, 이십사만 원. 예, 이 십 킬로그램. 택배비 제가 물고 갑니다. 자, 락분 원형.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자, 아유, 배수, 보조 배수 구멍도 있네. 아까 다 있어요? 만 이천 원만 없네요. 만 이천 원만. 자, 그러죠? 만 이천 원은 워낙 크기가 작아서 이만 팔천 원, 이만 사천 원, 삼만 육천 원까지 보조 배수가 다 있습니다. 자, 이십이 번과 이십삼 번 비교되시죠? 자, 사진 찍으셨어요? 자, 하나, 둘, 셋, 찰칵 찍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아, 조금 이렇게 갈까요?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같지요? 어머, 나도 기억합니다. 자, 이십삼 번 같지요? 자, 그리고 이십사 번. 자, 이십사 번은 어, 조금 더 커졌죠? 자, 사이즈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십, 어머, 이십삼 점 오? 이십사 센티미터. 네. 왜냐면 크기가 전, 이렇게 되면 또 이십사예요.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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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이십사 맞지요? <laughs> 이십사 맞지요? 자, 락분 이십사 번이고 이십사 곱하기, 그 다음에 높이는 십육. 어머 세상에, 십육 점 오, 십육, 십육 점 오. 한 개 육만 원, 두 개 하면 십이만 원. 자, 이십삼 번과 이십사 번 비교 들어갑니다. 자, 어, 어떻게 하시냐면 다육이를, 예, 어, 자태 없어요. 그럼 한 뼘이 이십 센티미터예요. 다육이를 살짝 재보면 감이 올 거예요. 어느 분도 하나 사고, 어, 견본 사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세 개, 네 개를 그렇게 또 주문하시더라고요. 자, 원형, 락분 원형 이십삼 번과 이십사 번 비교했습니다. 되셨죠? <laughs> 자, 색상이요? 아이고, 색상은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자, 이십삼 번이에요. 같죠? 자, 요거 한번 보고 갈까요? 휴식분.
아, 이쁘네. 끝내줘요. 제가 어, 주문해놓고 아까워서 식재를 못합니다. 자, 휴식분 왕특대 삼십이 곱하기 열여덟, 한 개 이십사만 원. 예, 뒤이어서 영상 다시 이어갑니다. 어, 지나치는 길에 아이고 세상에. 자, 갔습니다. 자, 락분 오늘의 하이라이트. 자, 육만 원까지 갔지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락분 원형이라고도 하고, 원형 이십오 번이라고도 하고, 왕특대라고 뒤에 또 소개를 합니다. 똑같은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하셔도 내가 다 알아들어요. 자, 얘는 삼십 센티미터, 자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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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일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맞죠? 지름을 말해요. 자, 높이를 잽니다. 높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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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삼 센티미터. 아, 얘는 또 이십삼 센티미터예요. 예, 이렇게, 에, 조금 얘는 이십이 센티미터 커봐요. 크기가 다 다르다 그 말이죠. 자, 어, 얼마예요? 한 개 십이만 원. 자, 색상이요. 자, <laughs> 제가 종이컵이 배수 구멍으로 쏙 나왔어요. <laughs> 아유, 자, 자, 위에서 한번 가요. 자, 보셨어요? 아유, 자, 거 봐요. 자, 자, 색상이요. 자, 여기에 있는 색상 너무 예쁘죠? 자, 보라색에, 그 다음에 연두색에, 하얀색에, 노란색에, 그 다음에 위에 빨강, 주황, 연두, 녹색. 아이고, 멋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락분 원형 시리즈 소개해드렸고, 그리고 뒤이어서 왕특대, 예, 왕특대 보고 가실게요. 네, 왕특대, 락분 왕특대, 휴식분 왕특대, <laughs> 그리고 예운분 왕특대를 가겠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제가 키핑장에 있을 때 이렇게 심어 놓고 즐비하게 매대 하나씩 놓고 얼마나 부럽던지요. 자, 어, 물론 어, 옥상에 키우시는 분, 베란다에 키우시는 분, 왕특대 <laughs> 이화랜드에서 소개합니다. 자, 요거 먼저 갈게요. 짠짠짠짠짠짠짠짠. 칼라 보이나요? 어, 흰색, 진녹색, 연두색, 노랑색, 예, 남색. 요거는 이제 딱 다섯 개가 있습니다. 어, 다섯 개가 있습니다. 한번 가마에서 크게 수량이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색상을 선택하시거나 없으면 조금 기다릴 수 있겠어요. 자, 락 예운분 왕특대 삼십이 곱하기 이십삼, 한 개 이십만 원. 자, <laughs> 자, 요렇게 갑니다. 자, 삼십이. 자, 삼십이 강, 보이나요? 삼십이 맞지요? 예. 외경을 재기 때문에 삼십이 맞지요? 자, 그 다음에, 어, 자, 높이요? 이십삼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이십만 원.
자, 제가 들을 수 없어요. 배수구멍이 얼마나 좋아요? <laughs> 어, 종이컵 하나가 고스란히 들어갈 만큼 배수구멍입니다. 그리고 자, 요 예은분은 개구리 다리예요. 자, 개구리 다리 보셨죠? 어휴, 어휴. 자, 개구리 다리. 어, 개구리 다리. 예, 예은분은 개구리 다리예요. 그 다음에 배수 확실합니다. <laughs> 자, 제가 얘는 이렇게 옆, 옆으로 놓을게요. 자, 약간 진한 그 어, 비치 파라솔 색깔. <laughs> 자, 연두 색깔, 그 다음에 노랑 색깔, 그 다음에 녹색, 이렇게 하얀색 칼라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칼라. 아메, 아유 세상에 나 좋네. 이십만 원이요? 자, 왕특대를 구매하시면 무조건 한 개당 쑥쑥이 한 포 드릴게요. 왕특대는 특별히 제가, 왜냐면 어, 이 정도는 이, 이십만 원인데 그러면 아쉽잖아요. 이십사만 원이 누가 만들었어? <laughs> 자, 예은분 왕특대 구매하시면 이십만 원이지만 쑥쑥이 십 킬로그램 한 포 드립니다. 어, 저로서는 택배비가 따로따로 나가기 때문에 이만 팔천 원을 드리는 거나 똑, 아, 맞죠? 이만 팔천 원 드려요. 이십만 원 구매하셔도 제가 드리는 건 이만 팔천 원이라고 계산을 하셔야 돼요. 몇 프로는 잘 몰라요. 자, 그 다음에 휴식분. 저희가 휴식분을 요런 삼, 삼만 원대까지 가장 큰 사이즈 저희가 소개했습니다. 요게 삼만 원짜리예요. 자, 삼만 원짜리 한 번만 놓아볼게요. 얼마나 큰지. <laughs> 자, 어, 그래서 왕특대, 왕특대. 자, 제가, 어, 갑니다. 제가 해바라기를 세어봤어요. 그랬더니 행운의 숫자 해바라기가 일곱 개가 딱 맞더라고요. 어, 자, 그리고 <gasps> 너무 멋지죠? 자, 휴식분 왕특대 삼십이 이, 외경이에요. 외경. 그리고 높이는 십팔. 어, 한 개가 이십사만 원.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아이고, 이십만 원만 하지 왜 또 이십사만 원이 붙었다냐 이랬더니 이렇게 말씀하셔요. 자, 예은분은 그냥 칼라를 입히는 거잖아요. 어, 그냥 칼라를 입히는데, 어, 얘는 어떻게 해요? 칼라 입히고, 어, 그림을 다 일일이 그리고 비즈를 붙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사이즈 그래도 한번 확인해요. 삼십, 자, 삼십이 센티미터 보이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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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높이요? 제가 여기 돌레, 자, 열여덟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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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도, 제가 돌아. 자, 그리고 휴식이라고 이니셜이 다 이렇게 박혀 있고, 자, 그림 제가 한번 다시 갑니다. 전체 그림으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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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해바라기 숫자는 일곱 개 맞고, 위에는 약간, 음, 쑥색? <laughs> 진짜 쑥색이네요. 쑥색. 그리고 아래는 하이, 화이트. 한 가마에 두 개밖에 없습니다. 제가 어제 공방에 가서 어, 가마가 열려서 통 두 개 다 주세요 해서 받아온 아이. 자, 휴식분 왕특대 삼십이 곱하기 열여덟은 이십사만 원. 색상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얘도 쑥쑥이 십 킬로그램 한 포 드려요. 아이고, 네. 자, 그 다음에 요 화분 락분 지난번에 기가 막히게 구독자님들께서 어, 많이 구매하셨어요. 십이월 달에 네, 진짜 많이 판매했었죠. 자, 십이월 달에 어, 락분 왕특대 구매하신 분들 왜 소개 안 하냐고 저한테 여러 번 문자가 왔습니다. <laughs> 기다려 그랬죠. 자, 어, 이렇게 소개합니다. 어, 깜짝 놀래 가격 보고요. 자, 락분 왕특대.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십에서 삼십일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다리가 있어요. 다리가. 자, 어, 이십삼, 이십이, 이십삼까지 나오죠. 높이를 말합니다. 가격 십이만 원이요. 어머, 진짜? 왕특대가 십이만 원이요. 어, 평균적으로 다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잖아요. 조금 차이가 있지만, 그런데 가격이 가장 좋아요. 자, 칼라 보셔요. 연두 색상입니다. 화이트 색상입니다. 옐로우 색깔입니다. 그리고 저는 어, 옐로우 했죠. 약간 진한 빨간 계열이고 주황 계열이에요. 그리고 진녹색이 있고 또 하나 바다 색깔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왕특대 시리즈 예운분, 휴식분, 락분까지. 어머, 심겨놓은 거 봐달라고요? 요렇게 요렇게. 아따, 예. <laughs> 예, 혹시 내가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화분은 사고 싶은데 다육이가 없어요? 어, 따로 개인적으로 문의 바랍니다. 어, 그럼 다육이를 줄 수도 있지. 어, 아, 작은 사이즈 말고 왕특대 사이즈. 나는 화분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 화분은 사고 싶은데 심을 만한 다육이가 없다. 아이고, 우리 집에 다육이가 얼마나 많아요. 판매하는 아이들 말고 제가 이, 삼 년 이상 어, 아기다리 고기다리 키웠던 아이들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왕특대 구매 시 특별히 얘기하세요. 어, 자, 음, 우리가 쑥쑥이요? 얼마나 잘 만드는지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네, 소문만 듣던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지금은 소문 듣고 우리 매장에 와서 어, 이 흙으로 배합표로 얼마나 잘 키운 아이들을 눈으로 확인하고 쑥쑥이를 구매해 가십니다. 자, 어떤 아이들이 들어있는지 제가 전체 다 공개할 수 없어요. 영업기밀이기 때문에. 자, 이화랜드 배합상토 쑥쑥이 나나나나나나 열 가지 재료인데 가장 중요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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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게 이제 코코넛 껍, 껍질을 갈아서 어, 만들었지만 거기에 뭐가 추가됐냐 하면 어, 지렁이 어, 응가토가 들어간 천연 배양토를 추가 어, 넣고 베, 기본 베이스예요. 기본 베이스이고, 그리고 나머지를 낭낭낭낭낭낭 재료. 예, 그리고 저희가 자랑하고 있는 어, 어머, 내가 돌렸어요. 살균제, 살충제, 그리고, 어, 요즘에 그 무름이 있다고 해서 무름까지 해서 추가했죠. 질석까지 해서 열 가지 재료의 기능성인 네 가지를 추가해서 열네 가지 합산 <laughs> 돌립니다. 돌립니다. 자, 그래서 자, 요렇게 쑥쑥이가 어떻게 만들어져요? 예전에 제가 비볐지요. 하나, 둘, 셋, 짱! 이렇게 비벼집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쑥쑥이. 어, 요 상태를 최고로 잘 비벼 비벼서, 어, 구독자님께 포장을 해서 나가는데, 자, 제가 얼마나 배합이 잘 되어 있는지 한 번만 보고 가실게요. 자, 짠짠짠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 상태로 어때요? 좋은가요? 어머, 받아보고 다 그렇게 하셔요. 그리고 우리 매장에 와서 어머 세상에 정말 잘 키웠다. 그게 바로, 어, 배합표 흙의, 예, 배합토 흙의 비밀이죠. 자, 요런 아이를 이제 어떻게 구매하냐. 짜잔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자, 보관법이 있죠. 요런 종이 한 장이 갑니다. 어, 쑥쑥이 재료 들어간 거와 분갈이 흙 보관 팁을 제가 종이 한 장 넣어드리고, 자, 이렇게 판매합니다. 쑥쑥이 오 킬로그램짜리 만 원. 그리고 쑥쑥이 예, 십 킬로그램는 이만 원인데 택배비는 따로 내십니다. <laughs> 예, 흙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자, 그리고 저희는 재활용 그 이런 비닐을 사용하다 보니 소립이나 이렇게 그 우리 상토 썼던 비닐봉지를 재활용해서 씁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우리 베란다에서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자, 우리 베란다용 흙을 만들어 보겠어요. 자, 쑥쑥이 이 킬로그램 정도. 자, 여기다 쏟습니다. 베란다용 흙이 어떻게 달라야지 우리 키핑장하고. 자, 그 다음에 소립마사 이 킬로그램짜리 넣습니다. 자, 이게, 자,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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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자, 요게 베란다용 흙이에요. 자, 요게 왜냐 하면 우리 키핑장하고 어, 개, 베란다하고 환경이 달라서 제가 섞어서 쓰, 요렇게 소립이 조금 더 추가되었죠. 자, 베란다용 흙을 만들었는데 요 근간에 구독자님들이 어떻게 해요? 어머, 내가 금을, 어, 금땡이, 금땡이, 금땡이를 샀는데 요런 금 <laughs> 어떻게 심냐고 문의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어, 삽목판에 이렇게 살 수도 있고, 혹은 또, 어, 분해 식재해서 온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 세상에, 창흙이 좋다는데, 그러면 삼, 여기 보시면 창흙 우리가 일 킬로그램짜리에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요. 아까 이 킬로그램 소립마사 이 킬로그램 했잖아요. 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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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이게 창흙이에요. 창흙. 자, 섞어주시면 자, 요게 바로 우리 금땡이 심는 흙이 완성이 됐어요. 어, 그래서 제가 쑥쑥이만 좋은 게 아니고 구독자님들이 또 이렇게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아이고 세상에 창흙이 그렇게 좋은지 몰랐다. 자, 창흙은 이렇게 만듭니다. 이게 이제 비로소 조금 전에는 베란다용 흙이죠. 쑥쑥이 이 킬로그램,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 끝. 그리고 창흙을 삼분의 일 정도만 넣어서 이게 베란다용 금땡이를 심는 흙인데, 자, 요렇게 요렇게 짠짠짠짠짠짠짠. 이게 기본 베이스는 산야초예요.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 알려져 있는 산야초를 쓰는데, 어, 산야초만 백 퍼센트 쓸 때하고 다릅니다. 왜? 이렇게 배수층을 주고, 그리고 훈탄이죠. 훈탄은 살균 역할을 하죠. 얘를 비벼 비벼 섞어서, 자, 어떻게 만들어요? 산야초, 저희는 창흙을 이렇게 만듭니다. 창흙을. 자, 이렇게 만들어서, 자, 제가, 자, 손으로 쑥쑥 합니다. 자, 요 상태로 이게 창흙이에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이에요. 얼마큼 좋아요? 창. 어, 나는 창을 좋아해. 그러면 창을 심을 때, 아니야 나는 요새 금도 심을 만하대. 에, 창이나 혹은 금을 심을 때 창흙을 한두 주먹씩 넣어주시면 좋을 듯 싶다. 이제 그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조금 빠른 채 <laughs> 갈게요. <laughs> 자, 어, 그 외에 저희는 이렇게 했습니다. 칼슘. 어, 뿌리가 굵어야 여름에도 고사가 덜 되고 겨울에도 덜 얼어요. 그래서 뿌리에 좋은 칼슘 복토 밑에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복토 위에다 비타민을 올리는데 얘는 로젯, 아주 다, 저처럼 단, 그, 어, 반질반질하고 예쁘게 만들어주는 비타민. 자, 어, 사진 찍었어요? 칼슘 일 킬로그램 사천 원, 비타민 칠백 그램 만 원인데 비타민은 작은 사이즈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세 개를 동시에 갈게요. 자, 창흙 아까 보셨죠? 그렇게 좋은 창흙이 일 킬로그램 오천 원, 중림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자, 중림마사는 복토용으로도 쓰지만 아래에다 깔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소림마사는 조금 전처럼 복토도 쓰지만, 어, 섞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창흙, 그렇게 좋은 창흙 한 번만 더 보고 갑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일 킬로그램씩 포장했습니다. 이게 바로 금을 만들 때 쓰는, 어, 흙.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독자님들이 가장 궁금한 게 요거죠. 요거 어떻게 만드냐고 문의 많이 주셨죠. 자, 어, 잎꽂이 혹은 이렇게 적심했었을 때 뿌리 내리게 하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다육이볼 소자 이 킬로그램 칠천 원, 다육이볼 중자 이 킬로그램. 그래서 소자냐 중자냐, 어머 중자는 어디다 쓰냐고요? 자, 소자는 잎꽂이용, 어, 그, 그 다음에 중자는 이렇게 씁니다. 어, 복토용.
어, 어, 다육이물 종자에다 비타민을 올린 상태예요. 제 금땡이, 금땡이도 이렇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어떻게? 창흙을 섞어서 쓰실 때. <laughs> 자, 그 다음에 경석 아래에다 까는 거죠. 예, 맞습니다. 어, 일 점 오 킬로그램 사천 원. 어, 화분이 커질 때, 에, 쑥쑥이만으로도 너무 무겁고, 에, 맞아요. 마사를 깔아도 무겁죠. 경석 깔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는 풀분이에요. 풀분 갑니다. 자, 풀분은, 어, 저희가 녹색 사 호, 어, 사이즈가 십오, 십오, 열 개 이만 원, 녹색 오 호 십육 점 오 곱하기 십육 점 오, 열 개 이만 사천 원. 사진 찍으셨죠? 자, 여기 위에 지름 사이즈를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육 호, 칠 호. 육 호는 십팔 점 오 곱하기 십팔 점 오, 다섯 개 만 칠천 원. 칠 호는 이십일 점 오 곱하기 이십일 점 오, 다섯 개 이만 원. 되셨죠? 그 다음에 요즘 근간에 가장 또 제가 원형분을 쓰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이 원형분도 있더만. <laughs> 자, 원형분은 십오짜리, 십칠짜리, 이십짜리 세 가지를 판매하는데 십오짜리는 다섯 개 칠천오백 원, 나는 보라색 달라, 연두색 달라. 원형분 십칠 호 다섯 개 만 원인데 나는 보라색 달라, 연두색 달라 꼭 하셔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어, 요 아이는, 어, 아까 그 집에서 밭을 만들 때 혹은 이렇게 삽목판, 어, 사이즈는 어떻게 해요? 음, 삼십칠 곱하기 오십삼, 한 개 사천 원. 그리고 저면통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물 저면할 수 있고, 어, 이, 모래 떨어지는 게 싫어서 나는 이렇게 막힌 거 쓰고 싶다 그러면 저면통을, 어, 사시면 되고, 삽목판은 사천 원, 저면통은 오천 원이에요. 잘못 하셨나요? 자, 저면통은 오천 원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깔망. 아, 깔망은 저희가 화분 구매하시면 쑥쑥이하고 깔망을 드리지만 깔망만 필요하시면 천 원씩 구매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소품까지 소개해 드렸어요.